자, 안녕하세요. 성준, 엔지. make jun입니다. 오늘은요, 지금 밤이 돼가지고 늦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몇 시냐면요, 11시 24분입니다. 오후. 자, 오늘 이제부터 영상을 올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진행하게 됐고요. 미니카 영상은 많이 했었으니까 놔두고, 오늘은 저번에 봤던 미니카들 기억나시죠? 미니카들을 죄다는 아니지만 몇 개를 갖고 왔는데, 제가 아끼는 거라 포장을 조금씩은 해놨습니다. 이렇게요. 주중에 오늘 미니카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네, 자, 돌아왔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 두 장의 종이가 필요한데요. 색깔은 자유되고 혹시 저를 따라 만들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만들 것은 이 미니카입니다. 제가 만든 거고요. 이름은 프로젝터입니다. 괜찮죠? 네, 사투리 쓴 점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학접기 블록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학접기 블록은 아시나요? 자, 일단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네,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접었습니다. 네, 이건 뭐냐면요, A4 용지 이렇게 반장 자른 거거든요. 이게 A4 용 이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 꼬다리까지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거를 하시려면 유튜브에 한번 치시면 됩니다. 네, 학접기 블록 접는 방법이에요. 치시면 나오고요. 자, 여기 있는 도색 이렇게 색칠하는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 밑편부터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 뒤편을 만드는 겁니다. 만들기 시작해요. 자, 우선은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이렇게 펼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펼치셨으면은 잠시만요. 저 이거 보고 갈게요. 워낙 어려워가지고. 여기 옆에 있죠. 이거를 반으로 내려주시고 접어줍니다. 반대로 똑같이 거의 다 따라한 것 같죠? 아, 따라한 것 같지 않다고요? 네, 당연하죠. 이거를 반으로만 하지 마시고 좀 더 깊게 깊게 넣으세요. 깊게. 그럼 이게 딱 맞춰집니다. 좀 이 뒤편을 만들어 볼게요. 이제 여기 뒤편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걸 표현해 줄게요. 살짝씩만 접어가지고 표현을 해줄게요. 아, 맞다, 불빛이 있어야죠. 자, 이렇게 살짝씩만 양쪽으로 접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로 펼쳐서 사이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사이로 먹여줄게요. 그렇다 해서 이거 가지고 이상한 짓 하는 건 아니죠? 네, 자동차 모양이 됐고요. 뒤편이 얼추 같게 된 것 같습니다. 뒤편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앞에를 한번 해볼게요. 앞에는요, 처음에는 이 둘이 이 구멍이 있죠. 이 구멍 사이로 넣어줄게요. 아, 참고로 색종이는 어디서 구매하는 사람이 꼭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진 않지만 문구점 가면 다 팔아요. 만들고 싶으면은 그런 거 하나 사다가 만드세요. 자, 이제 이거 있죠? 아까 전처럼 똑같이 해줍니다. 똑같이. 똑같이. 만약 벗겨졌다, 당황하지 마세요. 그냥 넣어주세요. 똑같아요. 네, 똑같이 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차 앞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얀색은 이렇게 해야 되구나. 자, 이렇게 삐져나온 게 있으면은 보기가 흉하잖아요. 조금씩은 넣어주셔야 돼요, 이거.
그 다음에 얘를 이 상태에서 위로 올리세요. 그 다음에 얘 힘들겠지만 보면은 여기 구멍 있죠, 구멍. 구멍 사이로 얘를 넣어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넣고, 아, 죄송해요. 여기다 넣고, 아, 맞다. 이걸 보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눌러주는 센스가 고맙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얼추 비슷하게 나왔죠. 이게 비슷하죠. 근데 여기서 그렇게 하면은 이 앞면이 이상하잖아요. 앞면도 담아줄게요. 잠시만요. 가위가 필요해요. 아, 가위가 어디? 네, 당황하지 않고 가위를 가져옵니다. 여기다가 반을 잘라줄게요. 그 다음 펼치고 이 사이에 맞게끔, 죄송해요. 다시 여기를 이렇게 넣어서 이 사이에 맞게끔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미니카 프로젝터 완성. 똑같이 됐죠? 자, 윗모습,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또 아까 전에 보면은, 잠시만요. 자, 이 차 있죠, 이거. 여기 아래 보시면 없는데 사실 이걸로 감아줘야 됐어요. 이것만 마지막으로 만들어 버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얘를 펼쳐주시면요, 반이에요. 네, 그럼 똑같이 반으로 나눠줍니다. 자, 반이 됐죠. 반을 누른 상태에서 똑같이 반, 반 이렇게, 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반, 같이 요렇게 요렇게 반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 여기서 3등분, 3분의 1을 접어주는 대신 얘를, 자 여러분, 얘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삐뚤어서 접어줘야 합니다. 홈에다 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해보세요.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완성됐죠. 자, 그럼 이 차량에도 한번 넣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선 보면은 여기 이렇게 걸렁걸렁 하는 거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걸쳐줍니다. 걸쳐줘요. 그 다음에 앞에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한 개씩 넣어주는 방식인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쓴 상태에서 멋있게 갑니다. 아, 이거를 튕기거나 가게끔은 못 만들지만 멋으로 만드는 거고요. 이 영상이 지금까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